않은 이 봄날에 이곳 아름다운 상신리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고 은혜의 시간을 나눌 수 있는 시간과 건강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형형색색의 꽃들과 나무들과 새 생명들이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이 계절을 주셔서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손길을 깨닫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.
그 대지를 적시는 그 비처럼 우리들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신 그 목사님의 말씀에 정말 그 이원영 권사님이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저기 제가 하루 즐겁게 보내요.
내가 양해란이다.
예, 청자 안 보인다. 올라서.
아니 그러면 몸을 조금 이렇게
옆으로 해, 옆으로.
아니 나도
아이고 큰일 났다.
니들만 찍냐?
가기는. 비었어, 비었어.
가냐?
삐지게.
너네들 앉으라고.
아이씨야. 군대기를 막 밀어.
네.
어머나,
몇 마리 키워? 우리 막내는 지가 두 마리 키우고 저 혼자 어떻게 살아. 그리고 얘는 나랑 우리 큰딸하고.
그래서 엄마
뭐야, 아닌가? 한 어디 갔어 원영이?
아니 막 쫓아내네. <laughs> 쫓아내네 성희를 여기까지 모시고.
그리고 그 집에
아우 얘 이름 뭐더라? 얘.